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초극초기 앱인 빙코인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 겁니다. 이 초극초기 앱 빙코인인데, 일단은 요거 보면은 좀 뭔가 딩코인을 연상시키는 A, B, C, D에서 D를 갖다 B로만 바꾼 약간 그런 느낌이 좀 들고, 물론 코인의 디자인은 약간 달라요. 그죠? 다운로드는 1000회 이상. 근데 이거를 자꾸 이제 몇 분이 제보를 주셔가지고, 아, 이거 초극초기 앱이다, 다운을 받아라, 이거 대박일 것 같아요, LeeAce님 대박나세요. 좋아요, 제보해주신 거는. 근데 제가 예전에 영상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뭐라고 얘기한 적이 있는데, 자, 일단은 하나씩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은 요게 뭔지 대충 살펴봅시다. 뭐 이렇게 돼 있고, 가입을 하래요. 체크하고, 어디서 많이 봤죠? 이거 보면 여러분들 이제 제 영상 한두 번 보신 분들이 아니라면은 잘 아실 겁니다. 자, 뭐 체크하고 sign in 누르면 여기 쭉 누르고, 그다음 뭐 업데이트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뭐 보면 될 것 같아요. 뭐 가입도 하고, 이거 어디서 많이 봤죠? 뭐 또 23시간은 뭐 30분 12초 막 이렇게 되어 있는데 1시간마다 또 보상 받고, 뭐 또 데일리 보상 받고, 또 광고 나오겠고, 그죠? 이제 딱 각 잡히죠. 각이 잡혀요. 근데 얘는 또 화이트 페이퍼가 가운데 있네? 뭐 이게 좀 특이하다? 아, 됐어. 걸러. 자, 어디서 많이 봤어? 한번 봅시다. 뭘 보냐? 자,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죠? 자, 테크노 테크놀로지? 울프 네트워크네요. 울프 네트워크. 자, 울프 네트워크인데, 자, 울프 네트워크가 여기 있고, 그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 GROV 아직도 있나 이거? 자, 그로브 네트워크는 팍스죠, 팍스. 이게 다 똑같아요, 이런 류가. 깔라는 거 아니고, 지난번에 예전에도 한번 설명을 드렸지만, 팍스 테크놀로지 해가지고 팍스에 있는 친구들이 그로브하고 팍스. 그리고 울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서 뭔가 파생돼서 나온 건데, 이게 다른 회사다라고 또 주장을 할 수도 있어요. 테크노 테크놀로지라고 돼 있고, 얘는 팍스 테크놀로지라 돼 있고, 테크놀로지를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 LeeAce 테크놀로지도 하나 만들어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여러분들 어쨌든 이 구조가 다 똑같다는 거예요. 자, 보시면 여러분들 똑같죠? 이거 빙코인에 대해서 혹시나 제가 이제 그 추천해주신 분들을 욕하는 게 아니에요. 그분들 욕하자고 하는 게 아니라 제발 이런 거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한두 번 속는 게 아니라 이 테크놀로지에 속지 마세요. 또 태속이에요. 또 태속. 또 테크놀로지에 속냐 이런 건데, 이게 이제 데일리 보상 받는 거 그냥 똑같잖아요. 구조가 너무 뭐 start cloud mining 해가지고 23시간 30분 12. 얘네는 이걸 너무 좋아해요. 또 이게 특징이에요. 너무 좋아하고 항상 0.8. 자, 얘도 보면 얘도 0.8인가요? 얘는 2개. 아, 얘는 2개네. 울프는 2개. 울프하고 빙코인은 같이 움직일 거예요, 그러면. 왜냐면 같은 회사니까. 자, 2개죠? 이렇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거는 그냥 믿고 하시는 게 나아요, 이제는. 물론 이게 대박이 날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자, 같은 여러분들 지금 상장돼 있는 그런 코인들을 보면요. 재단이 대표가 같거나 회사가 같은 게 2개 이상이 있나요? 사실상 없다고 봐야 되고, 그런 회사가 있다면 돌려막기예요. 자, 물론 계열사가 있을 수는 있어요. 자, 계열사라 하면 예를 들면은 뭐 요런 게 될 것 같아요. 이번 시간은 뭔가 이제 코인에 대한 설명도 설명이지만 이게 가장 중요할 것 같거든요. 자, 여러분들 일반적으로 뭐 삼성이 있어요. 삼성. 자, 삼성. 삼성도 이 계열사가 삼성전자가 있고, 그 다음에 뭐 삼성, 그 다음에 뭐가 있을까? 삼성 SDS, SDS가 있고, 또 삼성 뭐 디스플레이도 있고, 그죠? 디스플레이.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가 있어요. 삼성 물산도 있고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자, 보통 이렇게 돼 있는 게 이제 한 회사에서 어쨌든 얘네들은 다 각각의 회사들이에요. 그죠? 각각의 회사들이고 각각 운영되면서, 그리고 각각 뭐 대표도 이제 따로따로 있겠죠. 근데 이 테크놀로지를 보세요. 물론 이제 삼성하고 비교하는 것 자체가 이 새끼 또라이 아니냐 이렇게 욕할 수도 있겠는데, 자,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는 자, 울프 네트워크가 있고, 울프가 있고, 울프가 있어. 울프가 있고, 빙코인이 있어요. 근데 대표가 같아. 대표가 같아. 근데 광고 오지게 나와. 데일리 광고, 그 다음에 무슨 hourly 광고에서 1시간 광고, 그 다음에 하루 광고 해서 누르면 그냥 계속. 그러면은 이 광고로만 여러분들 1시간씩 야, 나 빙코인 엄청 먹을래, 울프 엄청 먹을래 하면은 여러분들 하루에 24번의 광고를 보게 됩니다. 그럼 이 24번의 광고를 보게 되면 어디로 가냐? 이 테크놀로지한테 갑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공교롭게도 백서를 보잖아요. 백서가 모두 똑같이 돼 있어요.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오타까지도 똑같대. 심지어 오타까지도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왜 이런 일이 자꾸 벌어질까요? 이게 결국에는 제가 전에도 몇 번 말씀드렸지만 광고를 보는 것들이 계속해서 생기다 보면은 이 광고로 낼 수 있는 수익이 은근히 커요. 물론 이제 이런 부분이 있어요. 최근에 구글 정책이 약간 좀 이렇게 내려가면서 아무래도 이 앱에 대해서 광고가 나오는 수익이 좀 떨어졌다고 해요. 제가 듣기로는 그 광고 구조 수익이 약간 하락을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은 많은 사람들, 일단 봐봐요. 여러분들 상식적으로 1000명이 기본적으로 봐요. 자, 1000명. 이게 그냥 1000명 이상이라는 건데, 1만? 얘는 1만이네요. 야, 맞네, 이거는. 자, 1만이라 칩시다. 아까 거는 1000명 이상이었으니까 그냥 1000명이라고 칩시다.
우리가 24번을 보는 거는 기계가 아닌 이상 말이 안 돼요. 그죠? 그러면은 한 내가 정말 열심히 초극초기라고 열심히 채굴을 해서 한 8번 정도 내가 신경을 썼어. 그러면은 벌써 한 명당 8번 하면은, 물론 안 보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냥 평균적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열성으로 보시는 분들은 뭐 한 20번 이렇게도 보시기도 하고, 뭐 잠을 자야 되니까 한 15번 이렇게 봅시다. 그럼 이렇게 8만 번의 광고를 봤어요. 그리고 1000명을 봤을 때는, 1000명을 봤을 때 얘도 마찬가지예요. 또 얘도 한 8번의 광고를 보면 8000이에요. 그러면은 이 테크놀로지는 이 광고로만 엄청나게 이제 수익이 극대화되고, 사실상 이걸 개발하는데 뭐 코인만 바꿔치기 하면 돼요. 코인만 바꿔치기 하고 이 디자인만 좀 바꿔주면 되죠. 이 디자인 보시면은 디자인만 바꿔치기 하면 되는데, 이 디자인을 잘 보셔야 돼요, 여러분. 자, 보시면은 아까 BingCoin 디자인만 좀 멋있게 바꿔놨어. 그죠? 그러면은 시간을 실질적으로 봐야 되는 데는 프로그램 구동이나 구현되는 원리는 똑같기 때문에 이 디자인하고 요 사진 요거만 바꿔주시면 돼요. 요거 이 BingCoin 요거 로고만 바꿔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것들을 굳이 할 필요도 없고, 만약에 빙코인하고 울프 중에 둘 중에 하나 망했어. 근데 나는 울프만 해. 빙코인이 대박났어. 얼마나 속타요. 반대로 여러분들 빙코인이 대박나고 울프가 망했어. 얼마나 속타요. 근데 지금 이렇게 간다는 거는 둘 중에 둘 다 이제 망할 가능성이 굉장히 있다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딩코인이 사실상 진짜라고 얘기를 하면서 얘네는 다 짭이다, 그리고 얘네는 모르는 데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일단은 요렇게까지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얘네는 그냥 절대 안 하는 걸로. 우리가 앞으로는 요렇게 그냥 보물상자 있는 거, 그 다음에 daily, hourly 이런 것들 있는 거 있잖아요. 다 광고로 보고 쟤네 회사 먹여 살리는 이 돈 버는 이런 거기 때문에, 솔직히 뭐 이렇게 말하면은 뭐 안 되지, 뭐 안 되는 건 아니에요. 안 되는 건 아닌데 이 회사를 뭐 폄하하거나 비하하거나 이럴 생각은 없어요. 근데 백서도 다 똑같고 맨날 광고만 보게 하는 이 광고 유도를 해서 코인을 더 채굴하게 하면은 어떤 게 득이 될까요, 여러분? 이거는 별로 좋지 않다는 거고, 그런 의미에서 제가 이 테크놀로지에서 하는 것들, 그 다음에 뭐 그로브 네트워크, 울프 네트워크, 팍스 네트워크, 그 다음에 빙코인까지 모두 똑같습니다. 그냥 안 하는 걸로 하니까 여러분들 이거 방송을 하도 해달라고 요청을 해서 하는 거니까 오해 없으셨으면 좋겠고, 참고하셔가지고 또 그래도 난 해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하시면 되고, 아 이거 아닌 것 같아 하시는 분들은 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